다음 날.
어, 손님 요금 내고 가이소.
아니, 야야. 아니, 니는 두부 사러 갔다더만 와 빈손이고.
이놈 새끼야. 누나가 지갑에 손 대지 말라고 했지? 돈 어디다 짱 박아놨어? 빨리 가 찾아와.
하여튼 저 자식 저거는 더럽기도 말 안 듣지? 아, 누구야가 알마 돈 갖고 장난치지 말라고 그래 신신당 받으면은 또 돈 갖고 놀았더라.
아니다. 영훈이 돈 안 갖고 놀았다. 영훈이 지갑 안 만졌다.
거짓말 말어. 네가 아니면 어? 이 안에 있는 돈이 다 어디로 갔단 말이야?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갖고 와. 에?
영훈이 아닌데. 영훈이 지갑 안 만졌는데 씨. 씹술 맞아 똥 맞아 씨. 나쁘다. 진짜 나쁘다 씨.
그 저 옷에 그 아버지 지갑 있다. 네 돈은 나중에 인마 이거 살살 달래가 찾기로 하고 일단 아버지 지갑에 돈부터 가가라. 에?
야, 알았슈. 응. 아버지, 아, 아버지 지갑에도 돈이 없는데요?
아, 뭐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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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맘마다 너.
아, 왜 그래?
하, 나 이거 살다 살다 별꼴을 다 당하네. 에? 아, 그러니까네 방에 딱 들어와가지고 지갑에서 돈만 싹 빼나갔다.
그러니까요. 방에 들어와서 우리가 자고 있는 모습까지 다 보고 갔다고 생각하니까 어, 전 막 무서운 생각까지 드는 거 있죠?
영훈이 어제 보리방구 많이 꼈는데 뿡뿡뿡. 도둑형아 냄새 많이 났겠다.
아니 근데라 이 벼락만 죽을 놈이 돈 갖고 갔으면 됐지. 내 옷은 왜 몽땅 갖고 갔다요? 나 뭐 입으라고? 아, 진짜로 미치겠네.
일단 여운이 옷이라도 주워 입어. 흉측하게 그게 뭐여. 아유, 더러 죽겠네 진짜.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아버지, 일단 신고부터 해야죠.
아, 집에 뭔 일 있나?
지난밤 과다 섭취한 알코올로 두통과 속쓰림에 괴로운 야니. 허나 그보다 더한 것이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으니 이 찝찝한 기분의 정체는 뭘까 고민하던 그 순간.
이거는 고정삼 거, 이거는 고이장 거, 그리고 이거는 은숙이 거. <laughs> 오늘 내가 다 복수해주겠어. 아, 어떡해 어떡해. 아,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내가 진짜 술을 취해서 그런 짓 한 거야. 아, 바보 바보 바보. 아, 나 몰라 몰라. 아. 지가 돈도 없고 옷도 없고 가면 어딜 가? 속이 다 시원하네. <laughs> 아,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니, 도둑이 들어갔고 이 난리가 났는데 야니는 아직도 잔다고야. 아, 여러 코로 미운짓만 하기도 힘들 것이다. 힘들 것이여. 음, 음.
고회장님! 고회장님! 고회장님!
야, 장미 아이가. 어. 그래, 네 그 미장으로 오냐고.
네, 쉬는 날이라서요. <laughs> 참, 다름이 아니고요.
음.
오늘이 우리 아빠 기 빠진 날이시라 고회장님 식구분들 오셔서 식사하시래요.
어, 아유, 오늘이 진 이장님 생신이셨어?
어. 아유, 야, 야, 그럼 진작 이야기를 하지. 그래, 우리 뭐 준비라도 할 낀데.
응.
야, 그렇다고 지금 우리가 읍내 지금 갔다 올 수는 없는 거 아이가?
아유, 그렇죠.
저희 아빠가요, 아무리 생일이라고 해도 마을 살림 나라 살림 책임지고 있는 공직자로서 선물이나 돈봉투는 절대 절대 받을 수 없다시며 그냥 몸만 딸랑 오시래요. <laughs> 그럼 이만.
그래.
<laughs> 아이고, 참.
아유, 그래도 그렇지. 빈손으로 가도 될까요?
아, 그러게 말이다.
아, 우리 그 지난번에 그 선물 들어온 술 있지? 그이라도 가가자. 응?
아, 그러면 되겠네요.
어. <laughs> 야야, 우리 이제 빨리 끝내자.
아예 알았어요.
어, 그래.
<laughs>
아이고 언니야, 내가 많이 늦었지. 미안해요, 많이 늦었어.
나이도 제일로 애린 게 맨날 천하 어디 갈라고 하면 늦었어. 그래가 되겠나 니가?
아이고 마 그나저나 진이장 집에 가가 선물은 준비했나?
어, 자, 어. 나 집에서 비타민을 가갖거든.
어.
그래도 꽃이 내 막 꽃 하나 사가면 싶다.
아이고 꽃도 살라고.
응.
근데 나는 그만 현찰로 요렇게 세 개.
근데 파란 기가 노란 기가?
당연히 파란 거지. 삼만 원.
아이 그러면 됐네. 언니는?
내 선물은 이기다. 내가 나이 팔십이 다 돼간데 새파란 것들 선물 챙기게 돼가 있나?
근데 가만히 있어봐라. 선물 안 챙기면 와 만만히 내가 와 내게만 자꾸 분풀이하노.
뭐?
할머니 자 그럼 나도 확 때린다. 나도 때린다.
네가 어디로 때리?
때린다. 못 때릴까봐.
때리, 때리?
때린다. 나도 때린다. 맞고 가베에서 나도 때리지.
네가 언니를 때리.
와못 때리.
때리.
와못 때리.
어디 때리?
때린다 나도.
때리긴 와 때리.
때린다.
와 때리.
때려볼까?
와 때리.
때려볼까?
맞아라.
때려볼까?
때리라.
때려볼까?
때리라. 막 학주 밀필라.
아, 예, 예, 예. 아, 잘 치웠다.
그럼 우리 이제 노래 불러야죠. 노래 불러야죠.
좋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한 방에
하나, 둘.
축하합니다.
이 뭐고?
어허, 참.
아이고,
아이고, 나 오늘 일찍 거들내겠다.
별것도 아니야.
아따, 아따. 아, 배불러 죽겠구만. 아, 머리 자꾸 자꾸 나온다요.
아, 걱정도 말자다, 야. 어? 막 오늘 내일 막 한 이틀 국물 요랑하고 막 목구멍이 차들었고. 자자자자, 야니야. 어? 니도 한잔 해라. 니 한잔 해라. 이. 아, 저 우리 야니 보니까는야 술 한잔 제법 하는 것 같던데. 자, 쭉 한잔 먹어봐라. 아싸.
아, 우리 대수 씨 술 잘 드시네. 자, 내 잔 한번 받으시오. 자, 받으시오, 받으시오. 천만년 만만년 사시오.
오늘 생일상 주인을 제치고 기분 한번 제대로 내는 야니. 술잔까지 터는 폼새가 영락없는 한국 사람이라. 야니는 그렇게 알딸딸한 밤을 보내고 있었다.
아, 그럼 진이장님 집도 다 털렸단 말이야?
예. 어제 다들 저 많이 취했잖아. 그게 도둑놈이 들어와도 몰랐지.
아이, 그러면 또 현금만 몽땅.
음.
그럼 옷은?
옷은 그대로 있던 것 같던데?
아따, 이 벼락 맞을 놈이. 아이, 그러면서 내 옷을 뭐든지 다 갖고 왔을까? 아이. 아, 이것 좀 봐라요. 이 차례 고정삼이가 옷이 없어갖고 은숙이 옷을 다 입고 댕겨 쓰겠냐, 이 꼬라지로?
그나저나 큰일이네. 우리 마을에 이런 일이 왜 자꾸 생길까? 아휴. 아, 경찰에 신고해야지.
벌써 했지. 오후에 말에 든다 했어.
에이, 역시 떡비 오빠야. <laughs>
진이장 집에서도 현금털이 사건이 일어나자 이미 한 차례 지은죄를 가지고 있던 야니는 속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데,
술에 취해서 진이장님 집에서 잠든 것까지는 <laughs> 생각나는데. 아니야. 내가 안 울 거야. 아니야.
언니!
어, 장미 씨.
여기서 뭐해요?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언니! 언니!
생리할 때 도둑질하는 여자들도 있다던데. 그럼 취할 때마다 도둑질하는 것도 병의 일종일까? 병원에 가봐야 되나? 병원에 가면 또 어떤 병원에 가야 되나? 벌을 받으면 얼마나 받을까? 일 년? 이 년?
설마 무기징역?
네? 언니가요? 왜, 그, 왜 그랬어요?
생전 술을 안 마셔봐서 제가 취하면 그런 버릇이 있는 줄 몰랐어요. 좀 도와주세요, 장미 씨. 이번 일 알려주면 제 정말 쫓겨나요. 어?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 아, 어떡하지? 어, 엄마. 친구 만나고 있는데? 뭐? 또? 아, 알았어, 알았어. 끊어. 이게 뭔 일이라. 언니 있잖아요. 조금 전에 송씨 아저씨네 집에 또 도둑이 들었대요.
예?
지금까지의 모든 사건이 자신이 술에 취해 저지른 일이라 생각했던 야니. 허나 송씨네까지 피해를 입자 진범은 따로 있다고 판단. 가오리의 콜롬보를 자처한 장미와 야니는 진실을 밝혀보기로 하는데.
언니!
첨단 과학수사기법을 동원해 비밀리에 조사를 진행하는 이들. 하지만 매사가 요모양 요꼴이라 비밀수사란 말이 무색할 정도. 눈에 띄어도 너무 띄는 두 콜롬보 되시겠다.
이게 진짜. 영훈아, 야니 어디 간겨? 좀 전까지만 해도 여기서 설거지하고 있었는데, 응?
몰라? 아까 전화 받고 쌩 나갔다.
아, 이게 요새 정신 어디다 팔고 댕기는겨? 에휴, 씨. 저 설거지도 또 내 차지네, 내 차지요. 에휴, 승질나.
그 시각 또다시 비밀수사에 돌입한 두 사람. 가오리에서 제일 잘 나가는 집을 찾았으니.
무조건 다닌다고 도둑을 잡는 게 아니었어요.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 그래서 내가 연구해봤는데요.
응.
여기가 외진데다 저 집이 부자라는 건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그렇지.
그런 즉 도둑은 필시 저 집을 노릴 거라는 결론이에요.
아.
어때요, 내 생각이?
어머, 장미 씨 너무 멋져요. 꼭 진짜 형사 같대요.
제가 좀 한다면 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이곳에서 잠복을 하는 거예요.
어. 아, 네.
알겠죠?
화이팅!
언제나 시끌벅적 요란한 가오리지만 연이어 발생한 현금털이 범행 앞에 마을 분위기는 싸늘해지고 경찰들은 추가 범행을 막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는데, 한편 두 콜롬보는 여전히 잠복 중.
헌데 살짝 지루한 장미 콜롬보네요.
근데 내가 옛날부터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언니는 삼이 오빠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내가 보기엔 멋이라고는 하나도 없던데.
그냥 좋은 거지 뭐. 장미 씨랑 나랑 남자 보는 눈이 똑같으면 어떡해요. 다 다르니까 세상을 사는 거죠.
하긴 뭐. 그래도 나 같으면 그렇게 구박받고는 안 살아요. 남자가 다정하기래, 그렇다고 돈이 많기를 해, 잘생기기래요. 에휴. 언니, 혼인신고 안 했죠? 삼이 오빠 진짜 마누라 되려면 거기에 도장부터 꽝 찍어놔야 돼요. 아, 이 언니 이렇게 모자른다니까. 언니, 한국에서는요 그거 진짜 중요해요. 일단 일 해결되고 나면 삼이 오빠 몰래 혼인신고 해뒀다가 집 나가라고 막 구박할 때 딱 내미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마디 하는 거지. 내가 네 와이프다 하고야. <laughs>
<laughs> 그럴게요. 장미 씨랑 얘기하니까 답답했던 게 탁 풀리고 기분도 상쾌해지고 너무 좋아요. <laughs> 고마워.
그렇죠. 제가 알고 보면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어.
<laughs> 어, 어,
왜, 왜, 왜?
어제부터 배가 살살 아프더니 어,
어, 어떡해.
언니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어, 어.
아우, 어, 아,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어, 어.
그렇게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몰려오는 졸음에 잠시 취했던 야니. 정신을 차리고 돌아보는 순간 그녀의 시선에 포착된 수상한 남자.
제 눈으로 범행 현장을 목격한 야니. 방망이 질치는 가슴을 억누르며 도둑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으렸다. 얼떨결에 도둑을 내리치더니 겁먹던 힘까지 보태 죽기 살기로 도둑의 다리를 붙잡고 늘어진 야니. 그 덕분이었을까, 마침내 용의자는 경찰에 붙잡히는데.
가만히 있어.
나와보소
잠깐. 아줌마도 같이 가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제가요?
니 맞지? 현장에서 검거됐고 빼도 박도 못할 증거까지 있으니까 발뺌할 생각하지 마라. 그래봐야 시간 낭비, 돈 낭비, 정력 낭비야. 우리 서로 감정만 나빠지니까 좋게 좋게 하자. 알았지?
에이씨.
자, 오일 전부터 마을 뒷산 아래에 있는 고이장집, 그 다음날 진이장집, 그 다음날 송씨 아이씨집, 오늘 그 집 이래 내 건 맞자?
아닌데, 그 뒷산 아래인가 뭔가 거기 있는 집은 내가 한 거 아닙니다.
에이, 거짓말한다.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좋게 좋게 하자고. 어이, 거기 아줌마, 거기 들어보세요. 아줌마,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이, 이, 인도네시아요.
아줌마 이 사람 알죠? 에?
아니.
에이, 내가 보기엔 서로 잘 아는 사이 같은데.
아니에요. 몰라요. 저 이 사람 몰라요.
아줌마, 남의 나라 와가지고 이래 죄짓고 거짓말하면 못 써요. 에? 바른 대로 얘기해봐요. 진짜 몰라요.
몰라요. 저 이 사람 몰라요. 집에 보내주세요.
빨리 나오세요. 빨리요.
아유, 어디요? 장미 빨리 앞장서라. 응?
우리 삼이 오빠가 도망갈 때 빼고 뛸 때가 다 있네요.
아차, 그래, 지 식구 다 이기지. 응? 하하, 참네. 에이.
야니 어딨냐? 어? 야니야!
사민 씨!
아따, 너는 이제 하다 하다 할 짓이 없을게 이런 저런 사람을 놀래키냐? 아주 밉다 밉다 하니까 물 떠놓고 고사를 지내, 고사를.
그, 그게 아니고요. 제가 아니라고 했는데.
실례지만 이 여자분이랑 어떤 사이입니까?
예? 아니 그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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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니 친척이라.
예?
아니 그 시기 남편이라. 이 사람이 내 마누라라고라.
아, 그렇습니까? 아, 저희는 여자분 신원이 불확실해가지고 저희가 좀 의심을 했는데 그렇다면 실례가 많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가셔도 됩니다.
얼른 나와라. 이. 아, 가자.
인생의 태클로 여겼던 야니를 위해 한달음에 달려온 정삼. 그때의 마음은 대체 무엇이었을까? 과연 정삼과 야니의 앞날엔 어떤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좋다. 음.
장미 씨,
어? 언니 왔어요? 짠!
이거 뭐예요?
일 해결되면 혼인신고하러 가기로 했잖아요. <laughs> 내가 몰래 우리 아빠 도장 찍어서 보증인도 세웠으니까 빨리 가서 해치워요. 네?
아, 장미 씨, 잠깐만요.
왜요? 뭐가 빠졌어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어머, 언니, 왜 그래요?
저요, 삼시 마음 반드시 눌려놓을 거예요. 모자나 내 사람으로 꼭 만들고 말 거예요. 혼인신고는 그런 다음에 할래요. 우리 삼시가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게 되는 날 두 손으로 꼭 잡고 같이 가서 할래요. 그때 다시 장미 씨가 보증인 해줄 거죠? 그죠?
에이, 사람 감동시키고 있어. 그래요. 혼인신고 안 한다고 내일 당장 쫓겨날 것도 아닌데요, 뭐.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기대하고 있을게요. 언니, 화이팅!
화이팅!